네, 안녕하십니까. 박철수 목사입니다. 오늘은 초대교회, 그러니까 맨 처음 교회가 어떻게 시작되는가, 초대교회 탄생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대교회가 탄생한 그 원인과 원동력은 무엇인가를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시작하기 전에 콜럼버스 달걀에 대해서 그 역사적인 상황에서 콜럼버스 달걀이란 말이 왜 나왔는지 잠깐 생각하겠습니다. 콜럼버스가 대륙을 향해 가는 문제를 가지고 대화하는 사람들에게 달걀을 세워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주위의 사람들은 달걀을 세워보기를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세워지지를 않았습니다. 콜럼버스에게 황당하다면서 그러면 당신이 한번 달걀을 세워보세요 라고 말을 했는데, 콜럼버스는 달걀의 밑부분을 깨뜨리고 세웠습니다. 그건 누가 못하겠는가 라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말을 하자, 내가 바다를 향해 하는 것은 이와 같은 것이라고, 달걀을 밑바닥을 깨워서 세우는 것과 똑같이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없는 일을 나는 할 수 있다. 그런 말로 콜럼버스 달걀이라는 말이 처음 생기게 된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어떻게 시작되는가를 제가 설명을 하면은 많은 분들이 대체로 알고 있는 내용이어서 그렇게 쉬운 것을 누구나 아는 것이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쩌면 처음 교회가 탄생하는 것은 우리에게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거기에는 상식적으로 크고 강력한 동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기독교회가 어떻게 출발했는가? 그건 간단한 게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강력한 동기가 거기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강력한 동력, 기독교가 새로 출발하고 탄생하는 그 강력한 동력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에 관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유대교는 유일신 신앙에 철저하게 무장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유일신 신앙으로 몇천 년 동안 믿고 있었던 그들이 어떻게 초대교회, 그러니까 기원 후 30년 정도부터 예수님을 하나님과 동일한 분으로 알고 믿었다는 것은 다소 황당하고 충격적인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유일신 신앙이라는 것은 안 믿는 사람들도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예수라는 사람이 하나님과 동일한 분이다? 이러한 내용은 신약성경 여기저기에서 보면 매우 초기, 그러니까 초대교회 초기 시작 때부터 폭발적으로 퍼져나간 것이었습니다. 기독교 운동의 모체인 유대교의 유일신 하나님이 AD 30년경부터 새롭고 독특하게 돌연변이 현상과 같이 빠르게 형성되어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유대인들의 유일신 사상을 어느 정도 안다면 이건 상상할 수 없는 돌연변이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신으로 섬기고 예배의 대상이 된다는 것은 후대에 된 것이 아닙니다. 몇백 년 가가지고 된 것이 아닙니다. 로마인들은 황제들과 다른 신들을 믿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유일신 하나님을 없애기 위해서 유대인의 상징인 그것도 성전의 중심인 지성소에까지 난입하여 표현할 수 없는 모독행위와 온갖 박해를 행하였던 것입니다. 마가복음 5장에요. 상당히 긴 본문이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귀신은 군대 귀신입니다. 여기서 예수님께서는 이 군대 귀신을 쫓아내며 귀신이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알고 충격적인 유대인 몰살 사건인지를 보여주는 사건이 마가복음 5장에 나온 긴 본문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로마의 일개 군단은 6,000명 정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로마 시대 유대인들에게 대한 박해가 얼마나 극심했는가를 알 수 있는 본문이 바로 마가복음 5장의 본문입니다.
이와 같이 로마 제국시대의 유대인 신앙의 핵심인 예수님을 왕으로, 메시아로, 또 주로, 큐리오스로 받아들였다는 것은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그러한 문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즉 유일신 하나님인가 하는 문제가 초기 기독교의 태동에 심대한 영향을 미쳤다는 것입니다. 물론 유대교 신앙의 위대한 위인 모세, 아브라함을 예배했다는 증거가 있긴 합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여호와, 야훼를 향한 유일신 신앙과는 차원이 다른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에 대한 숭배와 로마의 황제 숭배가 심각하게 충돌되었습니다. 당연하지요. 로마의 황제 숭배는 거의 유신을 섬기는 것과 마찬가지였는데, 그러니까 로마의 황제 숭배와 예수님을 믿는 예수 주 예수 그리스도인을 믿는 것은 바로 얼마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원형 경기장에서 십자가에 달려 순교했습니까? 네로의 박해가 67년경인데 당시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을 신, 하나님으로 숭배하였기 때문에 일어난 사건이었습니다. 로마의 황제 숭배와 당시에 예수님을 신, 하나님으로 숭배하였다고 하는 것과 충돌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숭배, 예배, 찬양이 유대교의 배타주의적인 유일신론의 지배적인 상황에서 예수가 신이라는 사실을 예수 운동의 초기부터 존재했음이 신약성경에 여기저기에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고린도 전서 8장 5절에서 6절, 특히 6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해 있고 또한 한 주 큐리오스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우리도 그로 말미암았느니라. 그러니까 이 말은 야훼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함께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놀라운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은 원래 유대교 신앙에 철저하여 예수가 메시아라는 사실을 듣고 얼마나 충격적이었는지 모릅니다. 아니, 유일신 사상으로 완전히 무장된 사울 아닙니까? 그래, 사울이 예수라는 인간이 하나님이라는 말을 듣고, 그래서 우리가 아는 대로 사울이 등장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게 된 거죠. 예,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친히 말씀하셨던 것을 우리가 알고 있고, 그 친히 나타나시는 환상 중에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앞에서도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철저하게 유일신 신앙으로 무장되었던 이 사도 바울이, 사울이 놀라운 회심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인류 역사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사건입니다. 하나님과 예수님이 동일한 하나님이신 것을 증거하는 내용은 90년경에 쓰여진 요한계시록에 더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지막 서신이죠. 신약성경에 요한계시록 1장 2절에 보면요, 요한은 자기가 받은 계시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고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계속해서 요한계시록의 일곱 교회를 향한 내용부터 예수님께서 일곱 교회를 향해서 무엇을 어떻게 하시는지 또 앞으로 하실 건지에 대해서 그 이후로 쭉 말씀하신 내용이 나옵니다. 이게 바로 요한계시록이라고 하는 것은 그때 당시에 일곱 교회로부터 종말에 이르기까지에 대한 현재적이고 미래적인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 당시의 현재 요한계시록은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예배를 받으시며 세계를 통치하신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는 유대인들 중 어떻게 그토록 일찍부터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완전한 모습으로 형성되고 융성하게 되어 있는지 알고, 그분, 곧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인류 역사에 새로운 장이 열리게 되었고 수많은 피나는 순교를 통해서 지금까지 왔다는 것은 지금 이 시간 우리가 옷깃을 여미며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다짐해야 될 것입니다.